마가복음 15장 23절입니다. 개역성경이요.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그리고 그들은 몰약을 탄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다. 예수님께서 골고다를 향하여 가는 과정에서 너무도 힘들었기 때문에 몰약을 탄 포도주를 예수님께 건넸습니다. 이는 여러 가지로 롭니다. 여러 가지로. 이는 여러 가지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사용한 목적은 여러 가지로 사용하였습니다. 몰약을 탄 포도주는 여러 가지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사용한 목적은 포도주와 함께 고통을 덜어줄 수 있는 진정의 목적으로 사용하려 했습니다. 진정하는 목적으로 사용하려 했습니다. 즉, 마취 역할을 통해 채찍에 의한 상처나 예수님께서 겪고 있는 고통을 덜어줌으로 골고다 언덕을 향해 좀 더 빨리 가도록 할 목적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우리말에 병 주고 약 준다는 말이 딱 이 상황을 두고 이르는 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어떤 것도 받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주님은 자신의 고통을 온전히 감당하셨습니다. 그 몰약을 통해 자신의 고통을 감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하셨던 약속인 내가 낙원에 너희와 같이 새 포도주로 마시기 전까지 포도에서 난 것도 먹지 않겠다. 마가복음 14장 25절은 주님의 선언도 지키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25절, 내가 너희에게 사실을 말한다. 왜냐하면 나에게 다시 있지 않을 것이다. 만약 그 포도주로부터 난 것이라면 언제든지 그날에 그 땅에 그것을 만약 내가 새로운 것을 마신다면 그 하나님의 그 나라 안에서. 최후 만찬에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한 말씀이죠. 하나님 나라 안에서 새로운 것으로 마신다면 땅의 포도주에서 포도나무에서 나는 그것은 마신 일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한 내용입니다. 이 말씀의 중심은 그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새로운 것으로 마신다는 것에 있습니다.
비록 주님은 골고다를 향하여 올라가는 상황에서 구레네 사람 시몬의 도움을 받아 십자가는 지고 가지 않지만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고통을 감내하며 철저한 대속의 역사를 하셨음을 드러냅니다. 23절 그렇게 해서 제가 번역한 내용은요. 그리고 그들은 몰약을 탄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다. 그리하여 그는 그 어떤 것도 받지 아니하였다. 로마 군병들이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나 주님은 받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